준영 씨, 이천십구 년도는 어떠셨나요?
네. 이천십구 년도는 제가 또 이제 거의 뭐 한 삼 개월은 병원에서 보냈어요. 병원에서 보내고 뭐 많이 다치기도 하고 뭐 가게 불도 나고 뭐 마이너스 한 진짜 한 일억 생긴 것 같아. <laughs> 네, 이천십구 년 그래도 어 뭐 친구들도 옆에 있어주고 하니까 뭐 버틸만은 했어요.
이십 년의 계획은 있나요, 또?
이십 년의 계획은 일단은 뭐 이 빚을 다 갚을 거고, 다 갚으면서 이제 그냥 또 안타까운 게 저희 숙소가 이제
준현 씨.
에스케이 화이팅!
아이, 일단 꺼봐요.
네.
이천십구 년도 어떠셨어요?
아, 이천십구 년도요? 즐거웠죠. 준영이 가게에 불도 나고 손가락도 잘려서 이게 또 손가락도 짧아지고 아주 친구의 불행이 저에겐 행복이었던 그런 사건 사고가 많은 한 해였죠.
이십 년도 계획은 있어요?
이십 년도 계획이요?
네. 아, 그 전에 시청자분들한테 인사는 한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안녕하세요. 쿠쿠크루 김진환입니다. 여러분, 이천십구 년 이제 하루 남았네요. 이천이십 년 쥐띠 해에는 그 이제 쥐띠 해니 뭐야?
네, 이십 년도 계획은 있나요?
아, 이제 이십 년도에는 이제 회사 재계약 시즌이기도 해서 일단은 저희가 숙소를 빼야 되는데 저도 집을 구해야 됩니다, 일단은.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혼자 살게 되는데 그 이제 월세 반띵하면서 같이 살 여
지, 지민 씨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어, 이천십, 네.
어, 일단 리더로서 쿠쿠크루 영상 한 해 동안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
네. 네.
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어, 저희는 저희는 앞
페이커! 페이커! 왜? 아!
어, 저희는 앞으로도 이천이십 년 경자년 또 열심히 구독자 삼십만을 향해서 달려갈 거고요.
이 여드름 났네? <laughs> 아!
네, 안녕하세요. 김찬혁입니다. 어, 이천십구 년도에는 이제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. 어, 똥도 먹었고 이제 살면서 몇 번 없을 눈썹도 싹 다 밀리는 좋은 추억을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요. 어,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제 쿠쿠크루의 정식 멤버
어, 됐다.
네! 이,
네, 원신 씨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이천십구 년 어떻게 마무리 잘했나요?
저 이천십구 년도에는 네, 제가 뭐 그렇게 저, 어,